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삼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자, 개인적으로 제가 볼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방송을 많이 못하게 돼서 죄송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다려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한데 저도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또 처리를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속보로 떴는데 엘에이치 본부장이 경기도 분당에서 이 국민들에게 죄송하다 이렇게 유서를 쓰고 투신했다라고 합니다. 자, 엘에이치 문제는 이 좌파들에 의한 폭로인데다가 이 수습 불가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또 이 때문에 여당 쪽에서 선거가 날아갈 판이에요. 거기에다 문재인도 지금 안간힘을 다 쓰고 있지만 헤어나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제가 따로 다루기로 하고요. 현재 이 보수가 질이 멸렬해지면서 이 애국 시민들이 어디에 기대해야 할지 매우 혼란스럽게 됐고요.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자, 윤석열의 정치 참여라든지 서울 부산 보궐선거라든지 이 각 후보들의 이 공약과 국민들과의 신뢰, 그리고 매우 중요한 건 이 운동권 깡패들이 집권을 하다 보니까 나라가 매우 온전하게 돌아가지 못하고 각종 시스템 붕괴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핵심은 이 자기들의 부정부패를 덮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이 검찰 해체라는 짓거리를 하고 있고 이 검찰이 검찰을 못 믿는 상황. 그러니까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라는 인간이 있는데 이 인간은 본인이 검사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집구석을 붕괴시키고 있는 이 정권의 앞제비답게 자신의 수사를 검찰이 아닌 공수처에 이첩을 하는 그런 희한한 짓거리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초대 공수처장인 김진욱이가 이성윤의 이첩한 사건을 다시 검찰로 이첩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런 현상을 두고 머리가 저는 또 아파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또 무슨 놈의 꿍꿍이가 있을까? 잘한 걸까? 뭘까? 일단 공수처는 지금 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조직 자체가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사월달 돼야 뭘 해도 할 터이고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바가 있죠. 자, 검찰처럼 바로 수사를 할 만한 그런 사람도 없어요. 자, 그런 경력도 없고 안 그렇습니까? 자, 그런데다가 현재 엘에이치 문제로 정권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 또 이성윤이 문제 하나로 국민들의 반감을 갖게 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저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닌가 싶고요. 솔직히 말하면 이성윤이 뭐라고, 저까진 게 뭐라고. 자, 조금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 공수처의 인력이 아직까지 충원이 안 돼 있다, 요런 점인데요. 이 검사들과 수사관 등 요런 사람들을 선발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시간이 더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선발을 한다 하더라도 이 변호사들이 뭔 놈의 수사 경력이 있겠습니까? 자, 물론 모든 게 갖춰졌다 하면 경력이 있던 말던 막 했었을 수도 있죠. 자, 아무튼 중요한 건 이성윤이 같은 이 피레미 하나 보호하려고 이 싸대기를 맞을 이유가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 김진우 기자가 이 공정을 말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런저런 어, 말을 했어요. 정말 한마디로 지랄하고 자빠졌고요. 자, 무슨 공정하게 뭘 하려고? 아, 뭘 하려고 들지 마. 공정 안 해도 되니까. 자, 공수처를 왜 만들었습니까? 공정하게 하려고? 진짜 지랄 쌈 싸먹지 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존에 검찰이 존재했다면 이 문재인을 비롯한 운동권 깡패들이 헤쳐드신 것에 대한 죄값을 치르지 않기 위해 그걸 방패막이로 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 공수처라는 거는 이제 삼척 동자도 알고 있는데 무슨 놈의 공정을 따지고 자빠졌는지 이 저자의 말은 그냥 흘려버리셔도 될 듯합니다. 자, 그리고 이 김진욱 처장이 고심 끝에 공수처가 고심 끝에 이 구성될 때까지 이 사건을 검찰의 수사팀에 다시 한번 이첩해서 수사를 계속하도록 하겠다. 이런 어, 말씀을 국민에게 드린다. 이렇게 개아리를 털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한두 달 만에 해결이 됩니까? 저것들이 바보입니까? 자, 공수처가 공정한 척 하면서 구성을 다 해놓고 언제든지 검찰의 수사 기록을 다 가져와 빼들어가지고 다 무마시킬 수 있어요. 다 덮어버릴 수 있는 것을 무슨 개소리로 지금 국민을 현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공수처는요, 그럴 힘이 충분히 있어요. 그러려고 공수처를 만들어 놓고 아직 공수처가 구성도 안 돼갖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국민을 저런 식으로 호도하고 가지고 놀고 자빠진 거예요. 어차피 못해. 못하니까 넘겨라. 나중에 갖고 오면 돼. 그게 한두 달 만에 수사 끝납니까? 안 되잖아. 수사 중인 것도 빼들어올 수가 있어요, 공수처는. 그래서 뭉개버릴 수가 있어요. 뭔 놈의 공정을 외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지 사회주의 국가인지 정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혼란스럽고 아주 희한한 나라가 돼버렸는데요. 자, 역사를 들추면서 일본에게는 반일 프레임으로 지랄들을 하면서 정작 역사적은, 아, 역사적이 아니, 지금도 내정 간섭을 하고 곧 망해서 없어질 놈의 중국이 지들이 아직 황제 국가처럼 지랄 옆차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솔직히 중국은요, 대한민국의 일 인당 국민 소득보다도 떨어져요, 아직까지도. 자, 그런 놈의 나라인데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이 국민들을 쪽팔리게 하고 있는지, 납작 엎드려갖고 생쇼를 하는지 이유를 묻고 싶지도 않고 이유도 모르겠어요. 저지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 그리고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저딴 집단하고 뭘 해보겠다라고 자꾸 뭐 북한, 중국 이런 것들 아주 사대주의에 빠져있는 이 넋빠진 인간들 때문에 이 서민들은 하루하루 매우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이 대한민국의 총리라는 정세균이가 정작 지들의 월급과 권력을 준 이 국민들에게는 이 공갈 협박질을 하고 있으면서 중국 짜장면 인민들에게 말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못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한 보셨더라도 다시 한번 이것들의 황당한 짓거리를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라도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애하는 중국 인민 여러분, 大家好,新年快乐. 대한민국 국무총리 정세균입니다. 지난 한 해 전 세계에 불어닥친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한국과 중국 두 나라는 서로를 도우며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작년 이월 한중 정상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가까운 이웃, 중국의 어려움은 우리의 어려움이다. 시진핑 국가주석님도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며 화답해 주셨습니다. 전례 없는 위기가 오히려 양국 협력을 더욱 깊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중은 코로나십구 방역 협력에 있어 네 가지의 최초를 함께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 이목을 사로잡은 신속 통로 개통과 생산 회복을 위한 협력 강화 등이 바로 우정의 증표입니다. 며칠 전 한중 정상통화에서도 확인했듯이 앞으로도 양국은 서로를 따뜻하게 끌어안으며 더욱 친밀한 이웃으로 발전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을 맞는 내년이 바로 그 도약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한중 관계 발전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자 올해부터 내년까지를 한중 문화교류의 해로 지정했습니다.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어느 때보다 한중 양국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또 세계인의 축제가 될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평화, 친선, 도약의 올림픽 정신을 전 세계인과 나눌 수 있도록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중국 전국시대의 철학자 한비자는 이런 글귀를 남겼습니다.
국가 간의 교류는 국민이 서로 친해야 하고 국민의 친함은 마음이 통해야 한다. 올해는 한국 국민과 중국 인민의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크게 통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한중 양국이 한층 높은 수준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평화와 번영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기를 기원합니다. 저 또한 두 나라 사이 대화와 협력의 공간을 확대해 나가며 부지런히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